말씀드립니다.
어, 이제 천안 들어가잖아.
열차 내에서 음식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
천안 갔다 오는 게 가야 돼.
마스크는 입과 코를 완전
이 사람이 무식해 백 원 더 나와. 이래니까.
아, 나 채, 세차 처음 해봐. 신기해. 칼국수 오천 원밖에 안 해?
뜨겁습니다.
아, 양만. 이름 뭐야? 아, 지니크라고. 응. 꼬불꼬불. 여기 맞지? 응. 쭉쭉.
여기 일 번 길이거든요. 일 번 길, 이 번 길, 여기 삼 번, 삼 번 길, 사 번 길이 돼 있어요.
네. 음.
코로나 때문에 특수 운영 요 길이 있고요.
아.
네, 여기 따라서 파란색 안쪽으로 걸어오셔도 되는데 여기는 조금 꼬불꼬불 이쪽으로 해서 쭉 내려오시면 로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음. 카페도. 우와.
어, 잘 되나?
와, 제주도 같아.
어.
여기다, 그치?
어.
와, 저기 산도 보여.
그러니까. 길. 여기 한 이박 삼 일. 예뻐, 예뻐.
어, 너무 좋은데?
아, 여기 딱 한잔 내려.
와, 진짜 이런 데는
길.
나이스.
아주 나이스.
이게 이박 삼 일 짐이냐고. 어디 이사 가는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
맞아.
어.
리조트처럼 완전 땅 같은데.
바람 소리.
어, 한 채 다 꼬셨구나. 우리 어디 어디
우리, 우리 로또 당첨돼가지고 좋은 집, 좋은 동네에서 살아보려고 좋은 집에 집 보러 온 사람처럼.
진짜 어, 어, 어. 그치. 그러니까 괜찮네 이러면서 역시 돈 쓰는 맛이야. 어디 온 것 같다. 인들밖에 없으면 저 외국이라고 해도 알았을 거야.
음,
아니면 약간 미국의 old townhouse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
공기 좋다. 와, 소나무 키 진짜 커. 응.
사람들이 많이 밟아놨군.
진짜 산 타는 기분인데?
어. 아, 중간에 길이 흩어지네. 너무 많은데 다 먹어봤다. 다음에 육포 먹고 싶다.
아,
아,
육포도 먹고 영화 보면서 먹을?
이거 먹어봤나? 이거 진짜 맛있지? 니 안 먹어봤나 이거?
아니, 안 먹어봤어.
이거 핵 맛있다. 이건 이거 절대 후회 안 해.
좋아!
깜짝 놀랐다 이거. 인간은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근데 와사비 약간 버터 들어간 거면은 어, 이, 어, 이거, 이거 먹으면 되겠다.
맞지? 네, 돌려가지고 이거 먹어.
육포도 맛있을 것 같고.
어, where is where is?
저기, 저기, 저기.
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마늘 육포.
아, 이거 할까? 이거 먹자 그러면. 마늘 육포.
한국인은 마늘이지.
오케이. 겠는데? 근데 곱창이랑 막창이랑 뭔 차이지?
닭발?
봐, 이거 진짜 됐다.
자,
여기 뭔가 씹을 게 있으면은 뭔가 씹을 거 있으면 아 싹 거 먹을래?
가자. 씹어볼게.
아니면 약간 사워 이런 거 먹을래? 사워 가자. 신맛.
Yes.
신물. 근데 이런 건 당도가 낮아도 맛있어. 근데 레드는 스파클링이 뭔지는 모르겠다.
음, 뭐하지? 언니 추천해주세요.
아니 모르.
얘네도 스파클링인가? 먹자.
이거 하자. 이만 오천 원.
이거 먹자.
선생님 이거 어디서 계산하죠?
좋아요.
알아서 계산하는가 물어보자. 그래도 이쁘게 담아준다. 어차피 이거 따개도 있잖아 뒤에 맞지?
포장. 응.
어, 예쁘다.
와인 따개 있더라.
어 예쁘다. 선물 받은 거.
좋아.
응. 네, 가스 없어. 야외 뭐 공연 있으면은 가면 되는데 언제 한다고 그런 거.
터널 앞에서 전화함.
응. 아, 터널.
어.
터널 앞에서 전화했다.
지금 이 터널이 이거입니다. 물을 담아줄게. 걸어가 보렴. 전화 한번 받아줘. 따릉따릉. 여보세요?
필요 없어.
소스볶음이.
음.
육보.
Yes.
막창.
음.
버터.
아, 거품 장난 아니야. 아, 냄새 대박. 알아서 열리는.
완벽해.
주문한 사람이 담아야지. 음. 야, 저 오빠가 더 뜰 것 같은데? 오늘의 어, 오늘의 곡은 발렌티노.
뚜뚜뚜뚜. 로비.
Your love is like an ocean ready to take sail, swept up by current, swallowed by wave. Take heed, they'll say, no, no, no need to get out, just stay on a lovely holiday.